뭐야, 오늘 시장이에요?
아, 시장 바로 앞에 있는 신축 아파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우스랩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현장 소개시켜 드릴 건데, 학군 좋고 생활 인프라 뛰어나고 분양가마저 주변 대비 저렴한 신축 아파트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우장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이대병원이라던가 미즈메디 여성병원이라던가 대형 병원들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 자녀가 있으신 부부분들이나 아니면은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현장이에요. 2023년 말부터 입주가 시작돼서 지금 거의 입주가 완료가 되었고, 자녀 4세대 남았다고 해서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아파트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입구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바닥재가 되어 있고, 띄움 시공이랑 단차 시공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에는 이제 거울장으로 해가지고 전신 거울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가스 차단 버튼이랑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랑 일괄소등까지 전자식 키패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약간의 복도를 지나서 거실과 주방과 메인 욕실, 3번 방, 2번 방, 1번 방입니다. 자, 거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아파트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4200에 4000 정도 나오는 크기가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나왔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TV월만 거의 한 4000 정도 되거든요. 뭐 원하는 TV 사이즈 어떤 거든 설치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거고, 지금 소파가 4인용 소파랑 이렇게 1인용 소파 이렇게 놔져 있는데 여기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어요. 차라리 한 6인용 소파나 스툴 있는 소파까지 다 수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삼성 무풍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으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74 타입인데 웬만한 84 타입 못지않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거실이랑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식탁 자리에 식탁 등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한 4인 식탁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 식탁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6인용까지 들어가면은 이 정도 들어와서 좀 공간이 좁아 보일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공간이 따로 더 있어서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 냉장고 한 대를 더 놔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74 타입 아파트가 작은 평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방 같은 경우도 그렇게 뭐 좁아 보이거나 억지로 뭘 꾸겨놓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레이와 화이트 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해가지고 디귿자 구조에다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굉장히 많다. 은근히 이 환기창, 설거지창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이중 시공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일랜드 상판 이쪽에서 이제 조리 공간 충분히 확보하실 수가 있고, 무선 충전 패드, 콘센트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광파 오븐 레인지 삼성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고 주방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싱크볼과 수전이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 직사각형으로 사이즈는 굉장히 큰 싱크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파란불로 나와 있는데 온도가 높아지면 빨간불이 나옵니다. 광활한 크기의 다용도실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창도 크게 하나 나 있어요. 얘도 이중창으로 시공이 꼼꼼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 물 빠지는 구멍이랑 수전까지 두 개씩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가 워시타워 큰 거 놓기에 충분하고 아래쪽에 여분의 세탁기나 아기용 세탁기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접이식으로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는 그런 선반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워시타워를 놓게 되면 이 위쪽으로 해서 빨래용품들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메인 침실 1번 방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은 사이즈가 3950에 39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물론 이 파우더룸 공간 제외한 사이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웬만한 84 타입 안방보다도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도 삼성 무풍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침대가 지금은 퀸 정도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패밀리 사이즈 넣어도 충분히 사이즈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안방에 붙어있는 파우더룸 공간인데요. 파우더룸이 협소하지 않게 들어갈 거 다 구성이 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자, 아주 작고 소중한 드레스룸이 나와요. 전체적으로 안방 크기도 크고 파우더룸 공간도 정말 괜찮은데 안방에 드레스룸이 크지 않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 보시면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작지 않거든요. 샤워 부스가 따로 들어갈 정도로 부부욕실 사이즈는 큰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부부욕실에는 샤워기부터 해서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거울장까지 알차게 구성이 다 되어 있고 비데도 들어가 있고 비데가 옵션이에요. 이어서 2번 방 보여드릴 건데 안방에서 2번 방 가는 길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도 수납할 수 있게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800, 2800 정도 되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취미방으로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져 있는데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방을 어떻게 활용하셔도 모두 가능한 그 정도 사이즈는 나오다 보니까 취미방으로 쓰거나 드레스룸으로 좀 더 크게 옷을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자녀분들이 둘 이상이다 그러면은 방을 하나씩 주기에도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이 방은 아까 보여드렸던 주방 옆에 다용도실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두 번째 방에서 나와서 3번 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아파트답게 욕조가 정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위에 거울장까지 넉넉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300에 2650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마지막 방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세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아래 서랍장까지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얘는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품목이거든요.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을 자녀방으로 쓰시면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따로 나와져 있고 이 위쪽으로는 전동 빨래 건조대 들어가 있고요. 베란다에 붙어있는 실외기실인데 공간이 나와 있는 편이라서 큰 짐들 보관하시기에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아파트 어떠셨나요? 여기는 2023년 말에 준공이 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동문디이스트라는 브랜드 현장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 이제훈 씨가 광고 모델로 나왔었는데 우장산역 도보권에 위치한 아파트다 보니까 당연히 주변 생활 인프라가 정말 뛰어나다는 점, 그리고 이제 미즈메디 여성병원과 이대병원이 가깝다는 점, NC백화점과 쇼핑시설들도 인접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생활 인프라는 뛰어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학군이 굉장히 좋아요. 주변에 초중고가 모두 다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 현재 4세대만 남아있고 전체 타입 중에 66, 69, 오늘 보여드린 74 타입으로만 4세대가 남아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여기는 저희도 몇 번 계약을 진행을 했었고요. 저희 통해서 여기를 진행하게 되면 담당자분께서 이사비라도 조금은 고객님들께 지원을 더 해주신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6억 중반부터 시작이고요. 비싸도 7억 초중반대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타입 직접 와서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이쪽에 자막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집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